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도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양합니다. 변찮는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예수는 우리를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 그 참혹한 십자가에 그 참혹한 십자가에 주 달려 흘린 피 샘물같이 늘 흘러서 죄 씻어주시네. 값없어도 다 나와서 내 죄를 고하면 흰 눈보다 더 희도록 참 성결 얻으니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저 흉악한 한강도는 제 죄를 깨달아 죄 없으신 주 예수를 구주로 믿었네. 내 지은 죄 흉악하나 주 예수 믿으면 용서받은 강도같이 곧 구원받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온 백성의 죄 사하신 하나님 어린 양 그 십자가 지심으로 온 인류 구했네. 저 영원한 새 나라에 다 같이 모여서 금거문고 한곡조로 새 노래 부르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강도 같은 저희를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 삼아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귀한 사랑으로 다시 살리시며 새롭게 하시며 거룩게 하심을 이 시간 믿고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주님을 온전히 바라는 삶이요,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 믿음의 삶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나의 힘, 나의 경험, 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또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증거하시는 담임 목사님, 성령의 충만함을 입게 하여 주옵시고 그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우리의 마음을 찔러 쪼개어 주님 앞에 더욱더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앞에 결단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새벽에 인사 잘 하셨는데 이왕에 웃어주세요. 웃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도 축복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염려와 근심을 버리라. 근본적으로 들어가 보면 믿음을 가지라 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가진 것 같은데 실은 믿음으로 출발했다가 멸망으로 끝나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애굽에서 특별히 구원하셔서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광야를 지나가게 하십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하면 한 달 정도면 가나안에 들어갑니다. 직선 거리가 아니고 광야를 돌아도 한 달이면 여유 있게 들어가는 거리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사십 년을 보내게 돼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은 믿음으로 가는 나라입니다. 가나안은 천국을 예표하는 그 땅인데 믿음으로 가는 나라지요. 근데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주시고 아말렉도 물리쳐주고 또 만나도 매일같이 내려주고 반석에서 물이 솟게 하고 하나님의 역사는 헤아릴 수가 없어요. 문제가 뭐냐면 이 많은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보고 이스라엘이 끝까지 믿음으로 가야 되는데 그들은 기적을 볼 때만 하나님 앞에 엎드렸지 금세 인간적으로 돌아섰다는 거예요. 이거는 기적을 볼 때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제사하고 그 하는 것도 중요하지요. 근본적으로 중요한 것은 매일같이 걷는 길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한 철저한 믿음, 이게 요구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놀라운 기적도 중요하고 홍해를 가를 만큼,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만큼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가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물론 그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기적은 중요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근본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이 믿음의 길을 걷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의 길이 하루하루 쌓여서 가다 보면 어느덧 요단 앞에 이르고 또 어느덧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의 주인이 되는 거지요. 가나안을 그냥 준 적이 없습니다. 가나안은 거기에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이걸 하나님께서는 그저 주지 않고 다 그들을 물리치고 진멸시키게 합니다. 이 물리침과 전쟁에서의 승리는 뭐로 이어집니까? 믿음이 있을 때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말씀하시기를 염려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너희가 염려한들 키를 한 자를 더할 수 있겠느냐 말씀하십니다. 들의 참새를 보라, 그리고 홀로 핀 백합화를 한번 보라. 그들은 염려와 근심이 없어요. 그래도 매일매일 먹고 또 그들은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 인간들은 믿는다고 수없이 말을 하는데 늘 염려와 근심과, 그리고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먹을 것을 주시고 평안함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내일치를 놓고 또 염려하고 근심하고 난리를 핍니다. 근데 우리가 오늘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건 뭡니까? 믿음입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하러 나오셨습니다. 이 새벽에 하루를 열면서 기도하시는데 기도하실 때 여러분 기도를 잘 보셔야 됩니다. 본인의 기도를 분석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본인의 기도를 우리는 막 소리 지르고 뭐 중요합니다. 이걸 저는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오래 기도하고 소리 지르고 다 좋아요. 그러나 먼저 지금 내 기도가 믿음으로 하는 기도냐, 아니 염려 때문에 하는 기도냐, 두려워서 하는 기도냐, 이걸 분석하라는 거예요. 너무도 많은 기독인들이 지금 왜 기도를 하느냐? 내일 일이 염려가 되는 거예요. 내일 일이 근심과 걱정으로 꽉 차 있어요. 이거 기도하지 않으면 불안해서 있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어서 하나님 동행하시는 걸 믿고 가야 되는데, 그리고 거기에 대한 감사요, 또 내게 앞으로 다가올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를 확신하고 우리는 그 도움을 청하는 건데, 벌써 마음에는 염려와 근심으로 꽉 차서 기도할 때가 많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기도하실 때는 일단 염려를 버려라. 근심을 버리고 확신을 가져라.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가 믿고 기도하면 이 산을 명하여 바다에 던지우라 하여도 그렇게 될 것이요 그랬습니다. 근데 우리는 염려로 꽉 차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가만히 돌아보면 오늘 우리도 먹을 것이 있고 자녀도 먹을 게 있어요. 다 먹고 편안하게 삽니다. 근데 기도를 가만히 들어보면 지금 오늘에 대해서 감사하고 확실한 믿음을 갖고 가면 내일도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모레도 인도해 주시고 하루하루가 모여서 인생을 주께서 인도해 주셔서 내 인생 반드시 평안하고 승리한다. 이 인식을 딱 갖고 확신을 갖고 나가야 되는데, 나의 미래도 불안하고 그 다음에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자녀들의 미래가 왜 그리 불안한지 몰라요. 지금 취업이 안 되면 걱정과 근심이 하늘을 찌릅니다. 모든 기도가 하나님 내 자녀 취업하게 해주세요. 그런데 가만히 들어가 보면 염려와 근심으로 꽉 차 있다는 거예요. 자녀가 믿고 나가는 것을 먼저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자녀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께 맡기고 성실하게 주님 앞에 기도하고 또 자녀가 그의 인생길을 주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확신을 가지고 전진하는 이걸 심어줘야 되는데, 우리는 염려와 근심으로 온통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내 자녀에게 믿음을 심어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염려해서 내가 기도해서 길을 열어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를 가만히 보면 근심에 또 염려에 모든 것들이 가득 찌들려 있다는 거지요.
우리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염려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이건 다 이방인들이 하는 것이니라. 너희는 하늘 아버지께 이렇게 기도하라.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주기도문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주기도문을 우리에게 외우라고 알려준 게 아니고 너희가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 예시를 들어준 거예요. 근데 오늘날 기독교는 뭔가가 잘못돼서 이 주기도문이 맞춤 기도예요. 주님이 맞춤 기도로 우리에게 명령한 적이 성경은 어느 부분을 찾아봐도 없습니다. 기도의 예시로 말하고 있는 거죠. 그 기도의 예시는 뭡니까? 하늘에 계시는 아버지께 찬양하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일용할 양식을 감사하고, 내가 그 감사의 믿음으로 나갈 때에 내 이웃도 용서하게 되고, 오직 마지막에는 이 모든 걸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받으소서 하는 게 기도의 내용이지요. 그런데 이렇게 가면 하나님이 반드시 나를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모든 삶이 염려 대신에 하나님을 한번 믿어보세요. 그대로 맡겨보십시오. 오늘 여러분 건강한 모습으로 이곳에 나왔으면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감사함으로 하리라. 감사합니다. 우리가 육 절에 보니까 감사함으로 모든 걸 감사하라는 거예요. 나온 자체도 감사하고, 하나님 오늘 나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건강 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낮에도 하나님 내 살아갈 때에 이 아침처럼 강건하게 해주시고 늘 하나님 앞에 온전히 감사가 끊이지 않도록 내 발걸음에 동행해 주세요. 이게 기도거든요. 염려가 아니에요. 오늘 낮에 아프면 어쩌지? 염려가 아니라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오늘 이 아침에 먹을 거 있으면 감사하고, 낮에도 하나님 반드시 주실 줄 확신해요. 그리고 맡겨진 일에 성실하게 달려가요. 염려와 근심 대신에 성실하게 달려가 보라. 그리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해 보라. 그 속에 여러분의 인생은 차곡차곡 매일매일의 감사와 평안이 쌓여서 승리의 인생이 되는 겁니다. 승리는 하루아침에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승리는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서 마지막 꼭대기에 도달하는 것처럼 하루하루 여러분이 믿고 나가서 그 믿음의 날들이 쌓여서 아름다운 인생, 승리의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그 축복과 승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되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의뢰하고 믿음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고 심령의 평안을 가지고 주님의 뜻을 이행하고 실천하면서 차분한 하루하루를 걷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길 걷기 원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그 속에서 우리 한 분 한 분의 인생이 복되고 평안하고 승리의 연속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귀한 예물 올립니다. 주정금 십일조 구역예물 일천 번째 올렸습니다. 하나님, 귀한 손길들을 복되게 하시고 은혜롭게 하시고 성령이 충만하게 임재하셔서 풍요로움과 평강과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간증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오늘도 믿음으로 나가는 귀한 성도님들과 자녀들과 가정과 일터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